독해로 푸는 거기 때문에 관찰만 잘하면 풀 수 있어요. 자, 이거 잘 설명 들어보세요. 이 문제집 해설지도에서 이렇게 선생님처럼 설명 안 되어 있습니다. 자, 잘 봅시다. 일단 일 단락에서 정태적 열거를 잘 보세요. 어문 변동이라는 게 나오는데 그 어문 변동의 유형이 이렇게 나오죠. 교체, 축약, 탈락, 첨가가 나오죠. 그러면서 각각 이거를 설명하고 있죠. 한 어문이 다른 어문으로 바뀌는 현상을 교체, 두 어문이 하나의 어문으로 결합되는 현상을 축약, 두 어문 중 하나가 없어지는 현상을 탈락. 이게 옛날처럼 외울 필요 없는 거예요. 어문이 새로 생겨 덧붙이는 현상을 첨가. 알 필요 없어요. 그리고 예시 사항만 잘 보시고 그거를 이 단락하고 연결시키면 되는 거예요. 이거 중요합니다, 여러분. 자, 그럼 천천히 한번 볼게요. 여기 밑에 예시가 있고. 자, 일 번 볼게요. 먹는, 그대로 돼 있잖아요, 예시에. 먹는. 보니, 긁는, 긁는 교체만 두 번 일어나 어문 개수에는 변함이 없겠군 됐겠네요. 자, <clears throat> 그러면 갑의 주장을 천천히 해볼게요. 먹는, 이게, 이게 기역이 이응으로 일단 바뀌었네요. 그래서 기역이 이응으로 바뀌었으니까 이걸 이제 교체라고 말했네요. 왜냐하면 위에서 이 교체가 어문 변동의 유형이라 했잖아요. 기역이 이응으로 어문 변동이 일어났잖아요. 근데 교체만 일어나 어문의 개수가 변하지 않는다. 그대로 들어가면 되잖아요. 그래서 일단 먹는은 어, 먹는을 보니 그렇게 교체가 일어나서 어문 개수가 변하지 않는다. 그까지는 맞는데 요 사례를 봐서 요걸 긁는으로 연결시켜 보라는 이야기인데, 그러면 긁는을 그대로 위에 예시상을 한번 따져볼게요. 자, 긁는. 자, 일 번 갑의 상황을 먼저 봅시다. 긁는. 이렇게 됐죠. 근데 여기 안쪽을 보니까 리을하고 기역이 있는데 긁는으로 들어가 봅시다. 긁는. 이렇게 되었죠. 그러면 요 리을이 기역으로 바뀌어졌으니까 이걸 뭐라고 하나요? 리을이 기역으로 바뀌어졌으니까. 잘 생각해 보세요. 음, 그렇지. 자, 누가 했나 보자. 자, 그렇지. 교체. 아주 잘했어요. 여기 보면은 교체가 여기서 보면 기역이 이형으로 바뀌어졌잖아요. 기역이 이형으로 바뀌어졌으니까 교체인데 일단 지금 여기서 먼저 봐야 되죠. 리을 기역이 두 개인데 지금 하나로 돼 있잖아요. 그럼 뭘까요? 그건 나중에 생각하고 교체는 나중에 생각하고 교체 들어가기 전에 생각해야 될 게 뭘까요? 응?
어, 접시다, 접시다, 봅시다. 어, 탈락. 그렇죠. 여기 보시면은 여들이 리을 비읍인데 지금 여기 리을만 들어갔잖아요. 그러니까 하나가 탈락됐다. 탈락이라는 어문의 개수가 한 개 줄어들었죠. 그러면 이 갑의 사항은 지금 두 개를 보셔야 돼요. 여들인데 괄호 안에 들어가면은 여들 이렇게 돼 있잖아요. 리을 비읍인데 리을만 돼 있잖아요. 그러면 원래 두 개였는데 여기 리을 한 개만 됐잖아요. 그러면 여기 탈자로 시작합니다. 이게 뭐라고요? 방금 시작. 탈락이 됐는. 탈락이 되었을 때는 어문의 개수가 한 개 줄어들었죠. 리을 비읍 두 개에서 리을만 돼서 한 개 됐으니까. 요거 이해했으면 이해라고 부탁합니다. 이해했나요? 그러면 이제 긁는이 긁는으로 먼저 가게 되면은 리을 기역인데 리을이 빠지고 기역만 됐잖아요. 그러면 두 개 리을 기역 두 개인데 기역 한 개만 돼 있으니까 이거 먼저 뭐로 들어가는 거예요? 탈자 시작. 탈락이 되는 거예요. 제 말 이해했으면 이해라고 부탁합니다. 이해했습니까? 이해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긁는이죠. 긁는인데 아, 문법 하나도 몰라도 되죠. 여기 보세요. 먹는의 기역이 먹는 이형으로 바뀌었죠. 그러면 긁는의 기역이 이형으로 바뀌어야 되겠죠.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긁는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거는 뭐죠? 기역이 이형으로 바뀌어지는 거 여기 뭐라고 했어요? 교차, 교차 시작. 빨리. 교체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근데 교체는 음운의 개수가 변하지 않죠. 기역 한 개, 이형 한 개니까 교체는 음운의 개수가 변하지 않는 거죠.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죠? 긁는은 탈락이 되었을 때는 음운의 개수가 한 개 줄어드는 거고, 교체가 되었을 때는 음운의 개수가 변하지 않는 거죠. 근데 지금 교체만 두 번 일어났다 했겠죠. 그러면 안 되고, 교체만 두 번 일어나는 게 아니라 뭐가 이루어져요? 탈락 먼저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교체가 이루어져서 이루어지는 거죠. 탈락일 때는 음운의 개수 한 개 줄어들고 교체로 갔었을 때는 음운의 개수가 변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이거 일 번 제껴야 되는 거죠. 요거 선생님 해설, 이거는 해설지 이렇게 안 되어 있습니다. 이해했으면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됐습니까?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은 매일까지 나올 겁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요거 복습해 주세요. 알았죠? 그리고 문법을 옛날에 공부했는 분들은 얼마나 머리 아팠겠습니까? 근데 그나마 문법 지식이 필요 없다 했잖아요. 독해력으로 풀 수 있잖아요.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 번 볼게요. 굳히다, 굳히다는 여기 그대로 나와요. 그러면 뭐예요? 디귿하고 히읗이 만나가 치읓이 됐죠. 그럼 요거는 이제 축약이라 했잖아요. 축약 및 교체가 일어난다 했잖아요. 그럼 가볼까요? 닫히다도 디귿하고 히읗이니까 치읓이 됐으니까 아니죠. 교체는 맞는데 축약 및 교체를 했으니까 이게 탈락이 아니잖아요. 여기에 축약이 들어가야 되잖아요. 요거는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이해했으면 이해라고 이해했습니까? 이거는 틀리면 등신이야. 이거는 그대로 나왔잖아. 일 번만 지금 생각하기 좀 좋은 문제가 되는 거. 삼 번 보세요. 삼 번도 잘 보세요. 맨입. 여기 있네. 맨입 그대로 나왔네. 맨입. 여기 이응 자리에 니은이 들어갔잖아. 그 다음에 솜입을 할 때 요 이응 자리에 니은이 들어갔잖아. 그럼 여기 뭐라고 돼 있어, 여기. 그대로 읽어봐. 눈 봉사 아닌 이상 그대로 가는 거야. 그대로. 뭐예요? 첨, 첨가. 맞나요? 그래, 첨가만 일어나지. 왜 교체는 왜 들어가노? 요 이해했으면 이해라고 부탁합니다. 이해했습니까? <clears throat> 됐어요? 예, 좋았어요. 자, 그 다음에 정을 보면은 여들이 여들 되는 거. 리을 비읍에서 리을만 나왔잖아. 아까 뭐라 했어, 이거? 그게 리을 비읍에서 리을만 되는 거 이거 뭐라 했죠? 탈락이라 했죠. 탈락. 그렇지. 그 다음에 먹느니 먹는을 보는 거는 이거는 뭐라고 했어? 저 위에 있네. 기역이 이응으로 바뀌었으니까 이거는 교체가 되는 거죠. 그렇지. 그 다음에 이거는 뭐죠? 어, 밟는, 밟는 이 말이죠. 자, 요건 한번 봅시다, 여러분. 어, 밟는에서 밤도로 들어가기 전에 먼저 밟는 이렇게 들어가 보세요. 그럼 어떻게 되죠? 리을 비읍에서 비읍으로 들어가는 요까지는 뭐가 되는 거죠? 그러면 탈자. 그렇지. 탈락이 되고. 자, 잘 관찰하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밟는이 우리가 지금 말하는 게 밟는이 되는 거죠. 밟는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이번에는 뭐 되겠어요? 비읍이 미음으로 뭐가 되었어요? 교체됐죠? 그렇지. 교체가 됐지. 그런데 뭐라고 되어 있어요, 지금? 탈락 및 교체가 일어나라고 했죠. 탈락 및, 어, 이거 뭐예요? 앞에 거를 보니 계속 앞에 거는 탈락하고 교체가 일어났고, 이 밟는은 뭐예요? 두 개 다 일어났죠. 탈락도 이루어지고 교체가 다 일어났죠. 그죠? 그래서 어문의 개수가 줄겠군. 그대로 이해되는 거죠. 정답 사 번. 이해했으면 이해라고 부탁합니다. 됐습니까? 자, 누가 대표로 선생님의 설명에 명쾌함이 이해됐으면은 간단하게 한 줄 평을 달아주세요. 그래서 앞으로 문법은 독해력으로 푸는 것이지 옛날처럼 문법 공부하는 게 아닙니다. 영어는 문법 공부해야 되지만 국어는 문법 공부하면 안 돼요. 이 독해력으로 이해하시면 되는 거예요. 여기 있는 이천 문제를 우리가 풀 건데 얼마나 많은 문제를 풀겠어. 선생님 정리해 주는 건 잘 외우시면 되는 거예요. 알았습니까?
자, 이제 마지막 두 문제, 어, 합격을 좌우하는 논리명제 가겠습니다. 너무 많이 했으니까. 인원은 전부 다 뭐로 돼 있어야 된다 했어요? 모두 이제 좀 대답해라. 아이큐가 여러분들 높잖아. 그럼 이 정도 우리 연습만 했으면 만점이 나와야 되지. 모두 뭐로 돼 있어야 된다? 그렇지, 함축. 그럼 가볼까? 이제 우리는 자신 있잖아, 이제. 김사무관이 참여하지 않으면 not 김이면 이사무관이 참여한다. 이 이렇게 되죠. 이사무관과 박사무관 중 적어도 한 명이 참석하면, 그러면 이거는 선언이죠. 이 선언 박 이면 정사무관은 참여하지 않는다. not 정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정사무관은 참여한다. 확정 정보가 되는 거죠. 자, 누가 참여할 것인가? 요거 대우로 만들어 보라 했죠? 항상 함축이 나오면 대우로 만들어 보자. not 이면 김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요거도 우리 대우로 한번 만들어 볼까? 이제 너무 쉽다, 이제. 예습했는 거 보니까 너무 잘하더라, 이제. 정이면 요거 덤으로가 들어가야 되겠지? not 이, 그 다음에 연원, not 박이 되죠. 자, 우리 너무 잘한다. 정사무관은 참여한다. 확정정보. 그러면 정이 T면 일어나는 건 뭐라 했노? 무슨 법? 정권 긍정법이 되는 거야. 그럼 뒤에도 다 T가 되잖아. 그러면 이도 참여하지 않는 게 맞고 박도 참여하지 않지. 그럼 일단 정은 참여했고 여기 제일 위로 가보세요. 이가 참여하지 않는다. 그러면 not 이가 T잖아. 그러면 정권 긍정에 의해서 김도 T가 되는 거죠. 그럼 참여하는 게 누구고? 정 참여하고 김 참여하는 거 아이가? 두 명 아이가. 이해했으면 예라고 부탁합니다. 마지막 문제 들어갑니다. 그럼 도와도 얼마나 뿌듯하노. 설 연휴에 이렇게 수업하고 다 문제 푸니까 얼마나 좋아. 됐어요? 좋았어요. 이제 마지막 문제. 합격을 좌우하는 마지막 문제. 자, 뭐라 했노? 자, 우리는 알고 있다. 김태형 선생님이 비법을 소개해줬다. 자, 이런 문제 나오면 둘 다 뭐이든지 빨리빨리. 둘 다 뭐? 함축. 그러면 결론은 뭐? 함축. 자, 두 번째는 여기 A 유형. 자, 마지막 두 번째는 뭐? 제일 위에 함축. 그 밑에는 뭐? 연원. 일부 연원. 됐나요? 좀 도와주세요. 맞죠? 그럼 결론은 뭐 되노? 결론은 뭐 되노? 연원. 일부. 맞습니까? 요거, 요거 그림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제 말 이해했으면 예라고 부탁합니다. 이해했습니까? 예, 제발 부탁합니다. 이거, 이거 외워야 돼요. 이런 문제 나오면, 이런 문제 유형이 나오면 무조건 이걸 외워주세요. 가봅시다. 문장 사선 끊어놓고. 자, 하여튼 우리는 명제에서 합격을 좌우해야 된다. 됐고, 따라서 결론. 자, 가자.
자, 우리 구청 내에는 여성이면서 예산 업무를 맡은 주무관이 여러 명 있다. 그 일부 있다는 이야기네. 첫 번째. 여성이면서, 그러면 연원이네. 업무를 맡는 주무관, 예산 업무를 맡는, 그러니까 예산 A. 자, 이렇게 표시하는 거 이해했으면 예라고 부탁합니다. 됐습니까? 함축은 모든의 개념이 들어가는 거고, 그 다음에 일부는 연원이 들어간다 했잖아요. 몇 명 있다 하는 게 일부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표시하는 거예요. 여성 A, 연원, 예산 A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너무 잘했고, 그 다음 두 번째, 우리 구청에서 예산 업무를 맡은 모든 주무관이잖아요. 그러면 예산 업무를 맡은 모든 주무관, 예산 이면 정확한 이유는 몰라도 다른 부서로 이동하기를 원한다. 부서 이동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세 번째, 그러나 외향적 성격이 아닌 주무관은 외향적 성격이 아니라 했어요. 그러면 not 외향적이면 모두 다른 부서로 이동하길 원하지 않는다. 그러면 not 부서 이동. 선생님 아까 순서를 어떻게 만들으라고 했지? 이렇게 섞여져 있으면 함축을 제일 위에 올려야 되는 거 맞아요, 안 맞아요? 맞지? 그리고 밑에 연원을 표시하라 했잖아. 자, 그러면 일단 대우명제를 먼저 만들어 봅시다. 우리 항상 대우를 만들어 놓고 들어가면 좋잖아. 요거 대우. Not 부서 이동. 그 다음에 이면 not 예산. 그러면 요거 삼 번 네 개항이 보이는가 들어가 볼까? 삼 번 요거 그대로 옮겨볼까? 이쪽으로 보이기 좋게. Not 외향적이면 not 부서 이동. 매개항 보여요 안 보여요? 좀 도와도 보이지? 어. 그러면 함축을 제일 위에 올려니까 요거 그대로 연결가 제일 위에 일단 올려봅시다. Not 외향적 이면 not 예산. 그리고 항상 뭐를 만들어 보자? 또 대우명제를 만들어 놓고 들어가 보자. 예산이면 외향적. 그러면 일단 함축을 제일 위로 올려놓으라 해서 올려놓고 일 번에 했던 요거 있잖아요. 요거 연원 그걸 밑으로 내려오라 했잖아요, 선생님. 그럼 요거를 여기다가 이제 내려보자. 그런데 그대로 내려본데 여성 A, 연원, 계산 A. 요 순서는 바뀌어야 된다 했고, 항상 뭐를 향해서 뭐를 향해서 매개항을 지운다. 내가 항상 했던 말이다. 함축과 연원이 나오면 어디를 향해서 어디를 향해서 어디를 향해서 지운다. 빨리 좀 도와줘. 함축과 이렇게 매개항이 나오면은 함축과 연원이 나오면 매개항 어디를 향해서, 시작. 정권을 향해서. 어디를 향해서? 그렇지. 정권을 향해서 매개항을 지운다 했죠. 그러고 나서 요래 되면 이제 이으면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일부, 연원, 일부 이렇게 만들면 되잖아요. 그러면 여성 A, 연원, 외향적 A인데 연원은 좀 도와도 뭐 할 수 있다? 순서를 바꿀 수 있다 했어요. 맞아요? 네, 순서를 바꿀 수 있다. 그러면 외향적 A, 연원, 여성 A 요 말을 풀이한 거를 찾으면 되잖아. 풀이한 거 그대로 찾으면 되잖아. 그럼 어디 있노? 외향적 성격을 가진 여성. 응? 외향적 성격을 가진 일부. 그런 여성, 여기 있네, 여성. 그게 한 명 이상이 있다. 일부가 있다는 이야기잖아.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깔끔하게 수업을 끝냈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고요. 설명절임에도 불구하고 세 시간을 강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설날은 잘 보내시고 떡국 잘 드시고 편안하게 공부하시고 보내시다가 모레 또 그 시간에 뵙도록 하고, 쌤한테 기쁨은 시험 성적이 잘 나왔다 안 나왔다 쌤한테 문자로 보내주는 게 좋습니다. 알겠죠? 예, 요거 녹화된 거 메일로 보내놓을 테니까 내일 잘 복습 부탁드리고, 예, 감사합니다. 국어는 그 해커스 거 A하고 B를 미리 다 풀어놓으세요. 다음 시간에 그 요거 풀어 풀고 바로 해커스 들어갈 테니까. 알았죠? 네, 좋습니다. 자, 명절 잘 보내고 모레 뵙도록 합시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감사합니다.